안녕하세요. 예뻐지는 실험실의 프린세스 넵입니다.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제품은 바로 루벨리에서 나온 브라이트닝 리커버리 에너지 세럼이에요. 보시다시피 이렇게 에센스 같은 타입이고요. 이 제품은 피부에 이제 미백과 그다음에 주름 개선 그리고 보습에 효과를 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저도 스킨 다음에 이제 로션을 바르기 전 단계에서 이렇게 영양과 기능이 들어가 있는 세럼 같은 종류를 많이 써주곤 하는데요. 참 종류도 많고 다들 미백이나 주름 같은 기능은 들어가 있는데 얼마만큼 사용하기 편하고 또 내 피부에 잘 맞는지 그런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이제 최근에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바로 이 브라이트닝 리커버리 에너지 세럼인데요. 말 그대로 brightening, 미백 효과와 리커버리, 피부 자체가 다시 이제 힘을 받고 재생되는 그런 효과를 같이 가지고 있는 세럼이에요. 여러 가지 이제 바르기 힘들 땐 이렇게 멀티 기능이 들어가 있는 제품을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우선 제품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런 세럼 종류는 보통 스포이드 형태에 많이 취하고 있는데요. 이 제품은 재밌었던 게 위에 이 하얀 색깔 버튼 보이시죠? 버튼을 이렇게 한번 탁 눌러주고 나면은 이렇게 보이시나요? 스포이드 안에 이렇게 제품이 들어가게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손등에 한번 이렇게 살짝 펌핑을 해주면 이렇게 타고 흐르는 게 보이실 텐데요. 이것이 타고 이렇게 흐르는 이 액체가 바로 이제 brightening과 리커버리 하는 제품입니다. 이렇게 제가 펴발라 볼게요. 펴발라 보면은 이렇게 펴발라 보면은 굉장히 향이 좋고요. 매끌매끌해요. 매끌매끌 하면서 아까 여기 보셨던 대로 지금 한번 펌핑해서 딱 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딱 적당량을 쓸 때는 한 번 펌핑해서 양쪽 얼굴과 이마, 코까지 다 되고요. 그리고 조금 넉넉하게 밤에 조금 이렇게 피로감이 있고 할 경우에는 두 번 정도 펌핑을 하면 얼굴에 충분하게 많이 액체가 도포가 되는데요. 그렇게 될 경우에는 좀 충분히 이렇게 두들겨서 흡수를 많이 시켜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크림이라든지 그런 것을 얹고 자면 다음날 아침에 확실히 피부가 더 촉촉하고 그 다음에 좀 더 생기 있어 보이는 것을 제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지금 여기 이렇게 부드러운 향과 함께 이 매끌매끌 촉촉한 게 느껴지는 거 보이세요? 이렇게.
네. 이 안에는 우선은 그 피부가 칙칙해지는 거는 이제 기미 같은 것이 이제 올라올 수도 있고 햇빛에 의해서 멜라닌 색소가 생성이 될 수 있는데, 기본적으로 이 자체 내에서 우선은 피부에 그 색소 침착을 막아주는 그런 성분들이 들어있고요. 새로 생긴 기미나 그런 것을 완화시켜주는 미백 효과가 일단 들어있어요. 그리고 피부가 사실은 건강해야지 혈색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이제 윤기도 올라오고 그러는 거라서 피부 상태가 나쁘면 아무리 그 안에 좋은 것을 발라도 사실 효과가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 안에서는 피부의 건강을 챙겨줄 수 있는 그런 성분까지 함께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피부가 촉촉했을 때 얼굴에 윤광과 그런 이제 물광 같은 것이 도는데요. 히아루론산 성분 자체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피부가 수분을 머금은 듯이 촉촉하게 그렇게 이제 윤기를 더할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. 제품이 일단은 저는 이제 며칠 굉장히 꾸준하게 지금 사용을 이제 해보고 있는데 아침 저녁 다 쓰고 있거든요. 그런데 쓰기 일단 편하고 자극 없고 촉촉함이 오래가고, 사실 미백 제품은요, 저도 뭐 하루 이틀 써서 사실 이렇게 막 환해졌다라고 말하기도 참 어려울 뿐더러 그런 것이 이렇게 하루아침에 달라지는 게 아니라 느껴지기가 힘들어요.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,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미백 제품은 꾸준히 내가 쓸 수 있는 제품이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데 이제 이런 세럼 같은 형태인 경우에는 크림에 밀리거나 좀 미끌거려서 크림 성분은 이제 화장하기 전에 많이 바르기 불편할 수 있는데 세럼은 그런 부담이 없고요. 흡수력도 좋고 또 특히 이렇게 수분 제형을 많이 포함하고 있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듬뿍 바르고 밤에 잤을 때도 굉장히 다음날 아침 화장이 잘 받는 효과까지 있어서 이 세럼 형태의 미백 제품을 저는 특히 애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더군다나 이렇게 이제 케이스가 예쁘고 이렇게 세련된 데다가 펌핑이라는 재미있는 기능까지 덧붙여져서 더 자주 손이 가게 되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이제 봄철 되면 또 가장 많이 광고하고 많이 팔리는 제품이 미백 제품이거든요. 그만큼 자외선에 대한 긴장감이 높아지기 때문인데, 그럴 때일수록 이제 내 화장대 위에서 늘 이렇게 편안하게 쓸 수 있고 항상 손이 갈 수 있는 그런 미백과 주름 개선 제품 하나 있으면 올 봄이나 자외선이 그렇게 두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.